한국 프로야구가 새로운 시대를 맞이했습니다. 한화 이글스의 홈구장, 대전 한화생명 볼파크가 마침내 오픈했는데요. 과거 너무 낡아서 프로 선수가 뛰기엔 무리라는 평가를 받았던 기존 구장에서 벗어나 최첨단 시설을 갖춘 새로운 야구장이 탄생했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한국 프로야구 경기장을 떠올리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시나요? 사실 한국 야구장은 오래된 시설이 많았고 선수들 사이에서도 불만이 적지 않았습니다. 한화의 이전 홈구장은 개장한 지 무려 육십 년이 넘었고 샤워실 배수조차 원활하지 않아 선수들이 불편함을 겪어야 했죠. 하지만 이제 그런 문제는 완전히 해결되었습니다. 이번에 새롭게 문을 연 대전 한화생명 볼파크는 지하 이 층, 지상 사 층 규모의 최신식 야구장입니다. 특히 선수들을 위한 클럽하우스는 넓고 쾌적한 공간으로 변신했는데요. 천장이 높아 개방감이 뛰어나고 고급스러운 인테리어까지 갖추면서 선수들의 경기 전후 컨디션 관리에도 최적화됐습니다. 한화 주장 채은성 선수도 이제야 편안하게 쉴 공간이 생겼다며 만족감을 드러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번 신구장의 또 하나의 특징, 바로 모든 관중을 위한 공간이 마련됐다는 점인데요. 야구장 하면 보통 내야석이 중심이지만 대전 신구장은 외야석을 새로운 방식으로 설계했습니다. 레프트 외야는 경계 없이 개방된 볼파크형 구조로 누구나 자유롭게 경기를 즐길 수 있도록 만들었죠. 게다가 삼 루 측에는 인피니티 풀까지 조성돼 물놀이를 하면서 경기를 즐기는 색다른 경험도 가능합니다. 야구팬들에게 또 하나의 반가운 소식, 한국에서는 앞으로도 신구장 개장이 계속될 예정입니다. 이천이십팔 년에는 인천에 이만 명 규모의 돔구장이 들어서고 이천삼십일 년에는 부산, 이천삼십이 년에는 서울 잠실에 삼만 명 이상을 수용할 수 있는 초대형 돔구장이 개장할 계획입니다. 이제 한국 야구는 시설 면에서도 세계적인 수준으로 도약하는 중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한국 프로야구 구장의 변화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번 새 구장에 대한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지금부터 일본반응 알아보겠습니다.
예전 히로시마 시민구장, 후지이데라, 니세이구장, 가와사키구장도 마지막에는 이런 모습이었던 걸로 기억해. 그래도 새로운 야구장을 지을 만큼 야구가 뿌리내리고 있다는 건 좋은 일이잖아. 한국 대표팀도 언제까지나 약하지 않을 거야. 다시 강해질 거고 우리도 제대로 맞붙자.
이 관객 증가에 한몫한 것이 넷플릭스에서도 방영되는 최강 야구라는 프로그램이야. 전직 프로야구 선수, 프로 입단 전 대학생, 독립리그 선수로 이루어진 팀이 한국 최상급 고교, 대학, 독립리그 팀과 연간 삼십 경기를 치르고 프로와도 경기함 승률 칠십 퍼센트를 넘으면 다음 시즌 개최가 확정되는 구조지. 그런데 최근 방송국과 제작사가 갈등을 빚으면서 이번 시즌 개최가 불투명해졌어. 방송국 측이 프로그램을 빼앗으려 하고 제작사가 저항하는 상황. 이 프로그램이 원 제작사의 손을 떠난다면 프로야구 관중 동원에도 영향이 클 테니 케이비오도 원 제작사 측에서 방송이 지속될 수 있도록 힘을 실어줬으면 좋겠어.
인천도 잠실도 돔구장으로 바꾼다고? 인천은 문학구장이잖아. 주차장을 없애면 어떻게든 될 것 같기도 한데. 인천 시내로 이전한다면 장소는 있을지도 모르겠지만. 그건 그렇고 잠실에 돔을 만들 수 있는 땅이 있었나? 오래된 올림픽 스타디움을 철거하고 짓는다면 가능하겠지만 무리해서 만들면 고척 스카이돔처럼 비참한 결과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애초에 물바다가 되는 걸 피할 수 없다면 차라리 라커룸을 풀장처럼 만들면 되는 거 아니야? 천재가 말하길 찬란한 평화 경제의 통일 경제가 도래한다고 하더라고. 지디피가 칠 배 이상 증가할 거라니까 수용 인원도 이십만 명 정도로 늘리는 게 좋지 않을까?
꾸준히 높은 국민들의 프로야구 관심이 있다면 삼만 명 수용 규모의 구장을 만들면 되잖아. 평일에는 이만 명으로도 충분하겠지만 주말이나 공휴일에는 다 못 들어갈 수도 있지 않아. 이러다 관객들을 놓치는 거 아니야.
이천삼십 년쯤에는 관중이 엄청나게 증가한다는 정밀한 통계 계산이 있는 거겠지. 대단하네, 한국은. 그러고 보니 출산율도 상승했다고 하던데 이제부터 한국 인구가 다시 증가하는 거구나. 정말 다행이네. 앞으로 한국 야구는 돈도 잘 벌고 대박 날 거겠네. 부럽다.
새로 짓는 건 좋은데 한국의 건축물들은 혹평 정도라면 다행이지만 적어도 끔찍한 사고는 일어나지 않기를 바란다.
구장을 개선하는 것도 좋지만 그보다 선수들의 실력 향상에 더 집중해야 하는 거 아닐까?
지금 마쓰다 스타디움이 생기기 전 옛 히로시마 시민구장도 비슷한 수준이었지 않았나?
사진으로 보면 그냥 대형 스크린이 달린 지방구장처럼 보이는데.
지금까지 기사와 댓글을 보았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